안녕하세요. 좌충우돌 레이첼입니다. 오늘은 1월 19일, 벌써 1월하고도 19일이 되었네요. 주일 Sunday, 지금 3시 되어 가거든요. 오후. 오전에 예배를 드리고 오늘 새로 오신 분 두 분하고 목사님하고 이렇게 같이 이런저런 얘기 나누고 교제를 마치고 지금 집에 가는 길인데요. 오늘 날씨가 어제하고는 달리 아주 화창하지는 않아도 구름도 보이고 하늘도 보이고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춥지도 않고요. 오늘 계획은 메이크업 레슨을 하려고 했으나 그 학생이 어디 여행 갔다가 늦게 오는 바람에 피곤해서 레슨을 못 할 것 같아요. 학생이 피곤해서. 그래서 이제 제 개인 시간이 될 건데 오랜만에 그 비드로 그 귀걸이도 좀 만들고 그동안 못했던 독서도 좀 하고 또 성경 필사는 everyday 한 장씩, 요즘 요한복음 한 장씩 쓰고 있는데 지금 한 두 장 정도 <laughs> 밀려 있는 것 같아요. 저 오늘 그 메이크업으로 이제 써야 되고, 그거를 쓰는 것뿐만이 아니고 따로 그거를 필사한 것을 보면서 묵상도 하고 그런 시간이 필요하거든요. 그걸 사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그걸 했어야 되는데 제가 요즘 좀 게을러져 가지고 못했어요. 그거를 아무래도 해야 될 것 같고, 1월이 참 벌써 빠르게 지나갔네요. 지금 벌써 3주가 지났는데 일주일밖에 안 남았어요. 그리고 또 2월이 곧 될 거고 정말 빠르게 한 달 한 달이 지나갈 것 같아요. 여기 미국에서는 한국에서하고 달리 생일에 나이 한 살을 먹기 때문에 제가 최근에 나이를 먹기는 싫어도 어김없이 생일이 다가와서 한 살을 더 먹게 됐습니다. 미국식으로. 한국식으로 하면 나이가 더 많겠죠. 미국은 만 나이로 하니까. 그래서 조금은 다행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1월이 되기 전에 뭔가 꼭 해야 될 그런 프로젝트를 몇 가지 생각해서 그걸 준비하려고 하고 있고, 그리고 제가 2018년 1월부터 그림 그리기를 시작한 게 있어가지고 거기에서 몇 점 마음에 드는 것을 골라서 엽서로 만들어 놓으려고요. 그래서 저한테도 뭐 기념이 되고 다른 분들한테도 이제 선물로 줄 수 있으면 주고 그러기 위해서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적어도 한 10점 골라서 엽서를 뭐 각 그림마다 10장 내지는 20장씩 해가지고 이렇게 주문을 해서 주려고 해요. 그러면은 뭐 일일이 다 그려서 선물하기가 힘드니까 일단 그려놓은 것 중에서 제가 봐도 좀 마음에 드는 게 좀 있거든요. 잘은 그리지 못해도 주로 경치라고 해야 되나? 뭐 새 그림이라든지 꽃 그림이라든지 그런 거 그려놓으면은 뭐 괜찮게 마음에 드는 게 있더라고요. 그리고 가장 많이 그리면서도 가장 힘들고 가장 마음에 들기 쉽지 않은 게 바로 인물화거든요. 인물화를 제가 잘 못 그리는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그리고 싶어지는 얼굴들이 있어요. 어떤 얼굴들을 보면은 아, 이 사람 얼굴은 좀 그려봐 보고 싶다, 그런 얼굴들이 있어가지고 지금 열심히 모아만 놨거든요. 그래서 오늘 시간이 있는 김에 그림도 좀 그리고 귀걸이도 좀 만들고 그냥 제 스스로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도 바쁜 것 같아요. 그 시간들이 오히려 모자랄 정도로 하고 싶은 것들이 많기 때문에. 그래, 일단은 오늘 계획이 그렇고요. 그리고 어떤 컨텐츠, 유튜브를 위한 컨텐츠 하나가 잘 준비가 되면은 하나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데 아직 그게 준비가 안 됐기 때문에 준비를 한 다음에 제대로 된 영상을 찍고 싶고요. 영상을 찍으면서 뭐 캡션도 넣고 편집도 하고 무슨 영상이나 필요한 뭐 사진 같은 것도 넣고 그러면 좋겠지만 아직까지 제가 실력이 그렇게 되지 못하기 때문에, 그리고 또 제 셀 폰에 그 편집을 할 수 있는 그런 앱이 없기 때문에 아직은 이렇게 무조건 한 번에 찍는 걸로밖에 갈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이제 집에 거의 도착했는데 요즘 부모님이, 저희 아버지가 다리가 아프셔가지고 계속 잘 못 걸으시고 그래서 지금 남동생, 큰 남동생 부부 가족이 지금 집에 온다고 해서 이렇게 집에, 보통 때는 주일날 이렇게 일찍 집에 안 들어오는데 일찍 들어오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제 조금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다음 영상까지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안녕. <laughs>